안녕하세요. 오늘은 약간 편의점에서 신기한 간식 먹거리들을 준비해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롤러같이 생긴 젤리는 거의 못 봐가지고 사왔고, 유행이 지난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것도 사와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롤러 젤리를 먼저 해볼게요. 이게 좀 더 좋아 보이니까. 이 가격은 인천점 기준으로 800원에 샀고, 가격은 나쁘지 않아요. 내용물까지 괜찮으면 800원이면은 좋은 거죠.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에는 과연 오? 오, 이렇게 젤리가 말려있어요. 이거는 한 번에 먹는 거야. 뭐. 이 사진 보시면 이렇게 쫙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풀어서 먹는 건가 봐요. 오. 잠깐만요. 접시 가지고 올게요. 네, 접시 가져왔고요. 한번 내용물은 이렇습니다. 약간 말려있는 젤리가? 오, 조금 이거 이렇게 됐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약간 딸기맛 그거 같아요. 딸기맛 젤리. 맛있네요. 오. 약간 젤리들 보면은 설탕가루 묻혀있는 젤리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딸기 맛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다음 달고나 과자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마지막 간식은 대망의 오징어 게임 달고나. 겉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Blah blah blah. 캔디를요? 이거 과자 아니야? 캔디? 아, 캔디도 과자인가? 열어볼게요, 일단. 아, 이거 불편하다. 어? 와, 이거 뭐야? 와! 진짜 같은데요? 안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오! 잠깐만요. 이쑤시개를 <laughs> 가져와야 되는데, 저희 집에 이쑤시개는 없고 어묵꼬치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오! 이거는 먹는 거 아닌 것 같고. 오, 세모가 나왔어요. 세모가. 이거 안 빠지나요? 오. 소리 들어보세요. 플라스틱 아니에요? 소리는 플라스틱인데? 일단은 이거를 좀 치워놓을게요. 조심해야 돼. 이거 깨지면은 망해요. 오케이. 이거 하다가 깨질 수도 있으니까 한번 살짝만 맛을 볼게요. 핥아볼까? 진짜 달고난데요? 오, 한번 해볼게요. 오, 긴장되구만. 핥아야지, 역시. 근데 제가 달고나를 싫어해서 핥기는 좀 그래요. 오오오오, 됐어요, 됐어요. 진짜 됐어요. 와, 이거 돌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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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쉬워? 바로 됐어요. 갑니다. 오, 여기 살짝 두꺼운 부분이 있는데? 아, 핥기 싫은데, 이거. 달고나 저 엄청 싫어하거든요. 근데 조심해, 제발. 오케이. 오, 오, 오. 아, 여기 애매한데, 이런 거는. 오케이. 제발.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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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 됐어요, 됐어요. 뽑았어요, 뽑았어요. 오, 뽑았어요, 여러분. 오. 먹어볼게요, 조그만 거. 아, 먹기 싫은데.
큰 거 한번 먹어볼게요. 달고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한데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전시해야겠어요. 이거 솔직히 맛보다는 저는 이거 그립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실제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와, 사진 보세요. 여기 옆에 오른쪽에 진짜 똑같지 않아요? 똑같진 않아도 너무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솔직히? 그러면 저는 다음에 어떤 영상으로 볼지 기대해 주시고, 그러면은 저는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